우리 왜 다 여기 있냐?
하나 더 있어. 시장에 하나 더 있어. 어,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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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야, 지금 비비엔 나왔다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. 아, 다 가려졌네? 망했다. 어, 좋은데? 튀기만 하면 좋은데?
스파이크 나한테 던져. 스파이크 나한테 던져.
A로 가. A 아무도 없어.
아니 B. 이건 B야.
지렸다.
어?
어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나 급해서 모든 걸 다 버려가지고 총이 없어. 뭐야? 나 칼만 있는데?
칼로, 칼로 가. 칼로 가. 칼빵으로 가. 시장으로 들어가. 시장으로.
야, 춘향아, 춘향아 밴달 먹어. 일로 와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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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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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어, 찾았어, 찾았어. 시장.
<laughs> 뭐, 뭐다?
잠깐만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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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피킹만 해, 피킹만. 오케이, 좋아.
아, 나 너무, 어, 내 거 먹어, 내 거 먹어.
뒤에, 뒤에. 야, 야, 여기 하나 들어왔어, 여기.
어, 잠깐만. 먹어야 돼? 버튼에 버튼에 둘, 버튼에 둘. 먹었나, 먹었나, 나 먹었나? 아, 안 먹었나? 아직 안 먹었나?
어, 칼만 있어. 어, 칼만.
아, 잠깐만.
한 명 남았습니다.
뭐 이분 트롤이에요?
아니.
아니.
<laughs>
아, 개웃기네.
아니,
아니, 빰, 빰 달래서 급하게 빨리 누르다가.
아니 주인님. 아, 아무리 게임이 하기 싫어도 갑자기.
네.
아니 모든 걸 다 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네.
전반전 최종 라운드. 지금이 돈을 쓸 마지막 기회.
총을 버리고 개웃기네. 춘향 화면 계속 보는데 칼만 들고.
그래. 스파이크 줘, 스파이크 줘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내 네가 원하는 거 다 준다. 엄마의 마음으로.
앞에 적이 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.
뭐 할 건데? 뭐 할 건데? 뚜띠야, 뭐 할 건데? 뭐 할 건데? 골라. 뭐 할 건데?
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.